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사도신경 강해 일곱 번째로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이 말씀을 강해로 하고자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장사를 지낼 때 삼 일은 사흘은 중요한 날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들은 우리도 요즘도 그렇지만은 사람이 죽었다가 깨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체를 죽은 다음에 장사를 지내고 보통 삼 일 동안은 지켜봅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어, 오늘 여, 여인들이 가서 이제 예수님의 그 무덤에 가서 어, 어떤 장사를 지내는 어떤 그런 어, 의식을 하려고 가서 오늘 읽었던 말씀은 그때 이제 천사가 빈 무덤 가운데 천사를 만났던 것입니다. 그 장사를 지내고 어, 그리고 칠 일이 지난 다음에 그래서 어떤 그 시체에서 냄새가 나느냐 안 나느냐 이런 것을 보고 냄새가 나면은 아, 이 사람이 완전히 죽었구나 생각하고 어떤 장례의식을 더 치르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깨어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흘을 이렇게 중요시하는데 예수님은 그 사흘을 금요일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일요일 주일, 주일날 어, 다시 무덤 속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백육십 장 어, 찬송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어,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나사로의 부활과 같은 것과 전혀 다릅니다. 나사로의 부활 때 그때 마르다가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하는 말씀을 했을 때, 어, 마르다가 했던 말이 어, 예, 압니다. 우리도 어, 마지막 때에 모든 사람이 부활할 줄을 압니다. 얘기했듯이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아마 그 구약 성경 마지막 시대, 그 예수님 오시기 바로 그 마-, 직전 시대에 어, 있었던 어, 말세에 모든 영혼들이 부활한다. 사두개인들은 안 믿었지만 그것을 믿었던 것을 마리, 마르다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어, 말세가 안 되었을 때 부활하신 것이고 또 하나는 나사로처럼 다시 죽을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어, 백육십 장 찬송 후렴에 나온 것처럼 원수를 다 이기고 우리의 마지막 원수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사도 바울이 얘기했듯이 바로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삼켜하고 모든 것을 무로 만드는 그런 존재인데 이 원수를 다 이기고 어두움을 이기고 살아나신 예수님은 어둠의 권세를 이제 완전하게 극복하셔서 모든 인간들에게 인간의 어, 타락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 요즘은 실존주의 이십 세기 어, 신학자들 이후로는 어, 육체와 영혼을 하나로 보는 그런 견해들이 많아서 영혼도 같이 죽음으로 멸하지고 부활 때 같이 살아나는 것으로 하는데, 어쨌든 어, 죽음이 모든 것을 삼켜간다면은 어, 이제는 죽을 수 없는 불멸을 가진 영혼과 육체가 완전한 존재로 어, 태어나신, 살아나신 예수님입니다. 이것은 어, 미래에 있어야 될, 종말에 있어야 될 사건이 지금 어, 역사 속에서, 현재 속에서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하는 것처럼 새 역사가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이 모든 피조세계는 어느 것 하나라도 완전하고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다, 어, 하나님이, 어, 인간의 타락 이후에는 다 생명이 있고, 어, 다 불멸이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고 썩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인간의 육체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예수님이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새로운 시대가, 종말에 이루어질 시대가 이제는, 어, 현 시대에 이제는 우리는, 어, 비록 육체는 죽을지라도 이제 이 육체가 예수님과 같이, 어, 영원히 죽지 않고 또 모든 사망을 이기는 영원한 불멸을 가진 영혼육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요즘에도 현재의 삶에서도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리스도의 그런 부활에 동참함으로 인해서, 어, 그러한 은혜의 삶을 현재의 맛보기로 사는 새 시대가 도래하는 엄청난 이 세상 가운데, 어, 있었던 역사 가운데 있었던 부활의 사건을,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구 절에서, 어, 여자들이 처음으로 목격한 것입니다. 부활의 증거에 대해서는 무수하게 예수님이, 어, 부활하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많은 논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구 절에처럼, 어, 천사들이 갔을 때, 어, 아, 천사들이 아니라 여자들이 갔을 때 천사만 있었고 거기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없었습니다. 이 빈 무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과거나 현재까지 가장 큰, 어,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복음서를 보면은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이 없어진, 예수님의 몸이 없어진 것을 보고 돈을 주고 군인들에게 그리고 여러 가지 소문을 낼 때 제자들이 훔쳐갔다 하고 이렇게 소문을 내게 했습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은 빈 무덤이 있었다는 것, 예수님의 몸이 죽었다고 했다면 그 시체가 없어졌다는 것을 유대인들도 다 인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제자들이 다 숨어서 도망갔던 제자들이 인봉을 하고 또 군인들이 지키는 것에 그것을 훔쳐갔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 반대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훔쳐갔다는 것도 역시 어떤 것으로 해도 이것이 안 됩니다. 빈 무덤 자체 그리고 그 속에 있었던 어떤 시체만 가져가고 나머지를 그 시체를 쌌던 세마포를 잘 포개놓을 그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어떤 음, 시체를 도, 도망 시체를 훔쳐갈 만한 그런 사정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뭐 말씀에 대한 믿음 이외의 어떤 것을 어, 증거할 필요는 없지만은 빈 무덤 자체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가장 큰 어, 우리에게 증거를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 실제적으로 어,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어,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고 또 성령이 강림했을 때 어, 설교를 함으로 인해서 삼천 명이 한꺼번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어, 실제로 교회가 설립되는 예수님의 부활은 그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 근거가 되었습니다. 복음서에는 교회란 말이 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나 또 예수님은 교회를 설립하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이 주는 은혜 가운데서 성령이 주는 재림과 환상, 음성 이런 강력한 경험들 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알았던 것이 바로 베드로의 설교 중에 나오는 중요한 말입니다. 베드로가 설교했던 핵심적인 메시지가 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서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스라엘이 고대했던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왕, 하나님의 종이라는 바로 그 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예수님이었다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제자들이 가졌습니다.
예수님은 예수 유대인 제자들 또 그들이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조롱과 멸시를 받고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정도로 인간의 일죄를 지는 큰 어, 심판 가운데 십자가로 에서 죽으셨지만 제자들은 바로 이 예수님이 죽음에서 머물지 않고 부활하신 것을 만났고, 그리고 베드로가 설교, 설교하면서 인용했던 것처럼 시편 백십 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편에 이제는 앉아 계신 주와 그리스도, 구약 성경에 얘기, 어, 예언되었고 어, 이스라엘이 대망하고 바랐던 그랬던 바로 그 어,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예수님이라는 강력한 확신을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또 성령의 은혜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참 놀라운 변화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리라. 십자가상에서 그들은 다 도망가고 베드로는 세 번이나 마지막에는 어, 저주하면서 부활을 예수님을 어, 어떤 모른다고 그렇게, 어, 그렇게까지 세 번씩이나 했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또 부활한 예수님의 여자들이 증거했을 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탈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하고 이렇게 얘기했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영을 보는 것처럼 생각할 정도로 나약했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확신, 그것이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다. 그리고 그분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된 로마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런 확신과, 그분이 단순한 이것이 교리적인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어, 성령의 강림 가운데서 그들이 직접적으로 그 임재를 체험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있음을 그들이 알 때 그들은 새롭게 변화되어서 음, 실제로 죽음을 앞둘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그러한 제자들로 변했습니다. 어, 이러한 것을 그 많은 유대인들에게 어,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다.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할 정도로 지금 말 한마디 잘못했을 때 죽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을 듣는 것이 더 옳다 하는 것은 이것은 개인적인 용기나 타고난 어떤 어, 기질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참으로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아, 십자가에서 달렸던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가 바랬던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다라는 확신이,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그들이 확신했을 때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능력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초대교회의 메시지의 중심은 예수님이 고난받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장 중심이 되는 메시지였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이것은 바로 구약 성경의 모든 약속이 성취되었고 이제는 종말론적인 영이, 그래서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요엘 선지자의 마지막 시대에 모든 사람이 예언을 하는 성령이 임하는 이것은 마지막 시대에 이루어진다고 유대인들이 믿었는데 바로 성령 강림이 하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가 함께 이루어진 초대교회가 탄생되는 성령 강림과 함께 종말의 영이 이루어지는 메시아의 새로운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유대 기독교인들, 초대교인들은 어, 처음에는 이제 성전에 유대인들과 완전히 결별하기 전에는 유대인 성전에 찾아다니면서 예배를 드렸고 아직까지는 율법과 복음에 대한 구별이 어, 불명확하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까지 습관적으로 지켰던 율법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제사법은 절대로 지키지 않았고 어, 예수님에 대한 이 율법을 지키고 이렇게 성전을 찾아 헤맸지만 그들에게 확실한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신앙이 그것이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그들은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그 임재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삶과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모든 삶, 행동 자체가 부활의 증인, 삶 자체도 부활의 증인으로, 그리고 그 부활의 증인으로 직접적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그러한 사명을 능히 감당해서 그 작은 어, 성경에도 나와서 나오지만은 사도행전에도 나오지만은 유대교 중에서도 나사렛 이단이라는 유대교 전체 중에 아주 극소수의 이단이라고 취급을 받았던 기독교가 어, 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노플 황제에 의해서 어, 기독교가 공인화되었을 때 그렇게 박해가 심했는데 로마 제국 전체에서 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일 정도로 기독교는 그렇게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어, 그리고 그 부활이 메시아의 도래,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준 그 신앙이, 어, 그들의 박해 속에서도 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숫자가, 어, 기독교인이 되는 그런 은혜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고린도서 십오 장 이십 절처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어, 죽음과 썩지 않는 시대가 도래한 것에 우리도 지금 동참하였습니다. 비록 지금은 육체적인 문제, 또 상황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육체는 죽을 수 있어도 물론 그 전에 예수님 오신다면 육체가 썩음에서, 어, 해방되겠지만 완전하지는 않지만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이렇게 영생을 맛보는 첫 열매에 동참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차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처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어, 이의 영, 성령이죠. 성령이 우리 안에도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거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아버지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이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하는 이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도 장차, 어, 예수님의 재림의 날 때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말씀과처럼 우리가 자, 지금은, 어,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곧 예수님과 같이, 어, 불멸의 영과 영혼이 함께, 어, 완전한 존재로, 어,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은 똑같은 존재로 우리가 부활한다는 참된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러한 소망의 영생의 기쁨과 영생의 복락을 우리도, 어, 그리스도 안에서 첫 열매로 보는 그리스도 안에서 현재도 누리고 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에서 이것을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삼키고 이기리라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이것이 우리에게 완전하게 구원이 이루어지는 소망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도 바울은 사망을 오히려 어, 이제는 어떤 의미에서는 조롱하고 무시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 십자가에서 죽음에서의 부활을 아는 성도들은 아마 오늘 어, 성령의 능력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동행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써 이제는 그리스도와 똑같은 죽지 아니하고 썩어짐을 받지 아니하는 사망이 삼킨 바 되는 사망을 정복하는 완전한 구원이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루어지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첫 열매에 우리도 참여하는 어, 현세에서도 이러한 부활의 능력, 사망에 이기고 정복하는 죄의 권능의 율법을 이미 그리스도께 정복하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와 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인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이 권능에 십자가의 권능뿐만 아니라 어, 십자가의 권능을 확증하는 부활의 권능, 썩어짐에서 해방되고 죽어짐에서 해방되는 이 놀라운 권능을 우리도 같이 힘입어서 그리스도의 능력에 힘입어서 이 세상 가운데서 그 은혜로 맛보기로 함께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있어서 참된 삶의 방향과 신앙 고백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의 말씀으로 제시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부활에 대한 큰 승리의 확신을 한 다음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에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부활의 승리를 믿는 성도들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사도 베드로는 아직도 자기가 믿음으로 싸워야 될 삶이 무엇인지, 또 순교나 또 죽음을 감당해야 될 삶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삶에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십자가의 능력, 그 십자가의 능력을 확증하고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기로 말미암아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우리 이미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기의 모든 삶에서 승리했다는 것에 감사로 돌렸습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닥치는 환경이 개인적이든 주변적이든 그것이 육체에 관한 것이든 어떤 것이 닥칠지라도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면 모든 것을 이기는 승리를 주시기 때문에 그런 이렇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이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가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는 오십팔 절처럼 그러므로 하는 이제 이러한 승리의 확신과 감사를 드렸으니까 이제 우리의 삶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우리가 부활의 승리를 믿고 우리는 어려움이 있고 굴곡은 있지만 결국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 장래에 썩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하는 신령한 육체로 완전하게 새롭게 된다는 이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승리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믿음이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이제는 오히려 어, 내 형편이 어떤지 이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이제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더욱 기뻐하고 사랑하는 그런 삶이 어, 되는 것이 어, 우리 주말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썩어짐이 없어지고 사망이 삼킨 바 되는 사건이 역사의 한순간 가운데 놀라운 사건으로 이루어졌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확실한 십자가의 구원이 참된 우리의 죄사함을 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시대에 예언되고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고 그분이 나와 늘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우리가 그 임재 가운데 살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이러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그 십자가의 능력을 확증하고 우리의 모든 소망을 확증해주는 부활의 능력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가 이제 남은 생애 동안 우리 살 가운데 있는 주의 일을 더욱 힘쓰는 어, 이러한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찬송가 백육십오 장을 부르겠습니다.